중국 입장에서는 그 decoupling이 현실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자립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텐데요.
음, 음,
그래서 중국이 지금 뭐 기술 탈동조화라든가 아니면 차이나테크라든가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이 부분은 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현재 기술의 발전 정도 그리고 방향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어, 최근에 이제 차이나 테크라는 말이 좀 많이 등장을 합니다. 국내 매체에서 한국산이 구십 퍼센트였던 이 폴더블 오엘이디가 이제 중국산이 뭐 오십삼 퍼센트, 디스플레이 오엘이디는 삼성이 최고거든요. 근데 지금 중국이 엄청 따라왔다. 그 다음에 뭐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중국 특허가 엄청 뭐 많아지기 시작했고, 중국의 로봇 굴기가 미국의 턱밑까지 추격했다. 뭐 이런 지금 기사들이 지금 최근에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네.
차이나 테크라는 게 결국 뭐냐면 이 중국이 만든 이 첨단 제조, 첨단 제조 제품들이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이 풀려가고 있고, 특히 우리 국내에서는 알티씨로 인한 저, 초저가의 이런 제품이 아니라 가성비를 갖추고 있는 이런 첨단 제품들이 지금 이제 한국 시장에서도 많이 등장하고, 객관적으로 한국과 중국 간의 이제 그 경쟁력을 이제 비교했던 자료들이 나오면서 점점 이게 심각성에 대한 게 좀 대두되기 시작했던 것들이죠. 그게 이제 예를 들면 대한민국 정부에서 그 올 일월 달에 대통령 직속 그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에서 그때 이제 첨단 모빌리티 기술 수준 평가하는 걸 이제 보고를 했는데, 미국을 백이라고 봤을 때 이제 첨단 모빌리티 기술에서 이제 중국이 한 팔십육 점 삼, 에, 한국이 팔십사 점 이. 그러니까 어, 중국의 이 첨단 모빌리티 기술이 한국을 추월했다. 사실 이 중국 기술 굴기를 많이 했는데, 사실 우리 정부나 이런 부분에서 우리를 추월했다라는 이 기술 경쟁력 격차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우리가 뭐 삼 년 앞서 있었다, 이 년 앞서 있었다 이런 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그게 무슨 의미가 있, 뭐 지금 우리, 우리, 우리 위안하는 것 같아서 우리가 스스로 아, 우리가 그보다 중국보다 이 점 오 년 앞서고 있대.
그쵸. 약간 안 좋아.
맨날, 어, 어, 맨날 그런 거. 그래서 뭐 그렇게 아닌데, 이게 이제 대두, 차이나 테크 대두된 게 뭐냐면, 이제 이게 올해 초부터 대통령실에 보고하는 자료들이, 우리가 만든 자료들이 중국이 우리를 추월했습니다.
이미 보고가 이제
이제 되기 시작한 거지, 이제. 그전에는 일 점 팔 년 앞섭니다. 일 점 팔 년 근거가 나름 <laughs> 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제가 말씀드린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초에 미국에서 미국 국무부가 펀딩을 해서 마흔네 개의 여러 이제 키 테크놀로지를 조사를 했는데, 그 중에 서른일곱 개가 미국과 삐까삐까하다는 거죠.
미국으로서 깜짝 놀랐겠네요.
그, 그, 그게, 그게 충격이죠.
충격이었겠네요.
그러니까 그게 충격일 때 이건 뭐지? 그러니까 지금 미 의회에서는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그건 뭐 불문하다니까 무조건 막아야 돼.
무조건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미국은 어떤 시각에서 본다고요? 첫 번째 우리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미국은 어떻게 보냐면 그 첨단 기술을 그냥 산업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게 뭘로 흘러들어간다? 군사 기술로 흘러들어간다는 거죠.
군사력으로.
그러니까 막아야 되는 거예요. 어디 감히 미국의 군사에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근데 사실 그게 맞는 거거든요. 지금의 첨단 기술은 전부 다 어디로 가요? 다 이제 군대 기술로, 군사 기술로 하면 그게 뭐야?
군, 네.
경제 안보를 넘어서 이제 국가 안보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민주당, 공화당이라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이미, 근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몇 년 앞선다 맨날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안타까웠다. 나는 그 전부터 사실 이런 이야기를 해왔었고, 그런데 이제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정부에서 이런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유월 달에는 무슨 냐면, 무슨 일이 있었냐면 과학기술정통부에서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해서 이제 기술 수준 평가를 했는데 이제 결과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뭐 한, 한 열한 개 정도, 십일 대 분야 백삼십육 개 정도 핵심, 핵심 기술 얘기했는데, 거기 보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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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 우주항공, 해양, 국방, 기, 뭐, 기계, 뭐, 나노, 뭐 소재 등등 이걸 딱 했는데, 이게서 보니까 이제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기술, 전체적인 기술 수준에서 보니까 미국을 당연히 백으로 보고 중국이 팔십이 점 육 퍼센트, 한국이 팔십일 점 오 압도했다.
어, 저희를 압도, 압도했네요. 예.
이건 처음인 거죠. 그런데 이번에 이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에서 에이아이만 기술 경쟁을 보고를 했는데 미국을 당연히 백으로 두고 이 위가 중국입니다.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아,
한국이 팔십팔 점 구.
저희는 몇 위 정도 하는?
뭐 한 사 위, 삼, 사 위 정도 되죠. 밑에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입니다. 사실 에이아이 부분에서는 사실 뭐 우리가 하고 있지만 경쟁이 많이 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기서 이제 충격을 줬죠. 예, 이것도 다 이제 보고가 들어갔겠죠. 그 다음에 또 오월 달에는 어떤 일이 있냐면요. 이 산업기술기업평가원에서 이제 여러 가지 평가를 산업기술 수준 조사를 또 했는데, 대한민국을 먹여 살렸던 팔 대 주력 산업 중에서 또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 조선산업이 있어요.
조선산업.
조선산업 경쟁력에서 중국이 우리를 추월했다. 이건 차이나 테크에 대한 여러 가지가 이제 나오기 시작된 것들이죠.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이제 또 우리가 또 볼 수 있었던 게 뭐냐면 유월 달이죠. 그다음에 과학기술지 이제 뭐 과학 하면 우리가 네이처잖아요.
네네.
거기서 발간한 이제 스프링거 네이처인데, 어쨌든 거기서 이제 뭐, 뭐 과학 논문 수와 영향력 바탕으로 이제 국가별 혹은 기관별 순위를 이야기하는데, 이게 네이처 인덱스인데, 이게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미국이 종합순위 일 등이었고, 물론 물리나 화학 부분에서 중국이 작년에부터 일 등을 했었어요.
아, 물리화학에서?
논, 예, 예. 논문을 많이 썼다는 이야기죠. 그만큼. 그다음 인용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올해 발표된 게 보면 이제 그까지 다 하면서 종합 순위에서 미국, 중국이 미국을 추월했다.
중국이
아, 지금 한국이 팔 위, 그죠? 예, 그 다음에 독일이 삼 위 이렇게 나온 건데, 이거 가지고 중국이 과학, 뭐, 이 과학기술 성장했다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논문 뭐 중국 사람들이 엄청 뽑아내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네이처, 그죠? 그 다음에 종합학술지 있는 부분이고 또 인용지수도 중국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단순히 그냥 이걸 부정을 한 것도 뭐 이해는 되지만 팩트는 팩트로 좀 받아들이자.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중국이 행 발표한 것도 아니잖아요.
기초 학문 실력이 확실히 탄탄하다는 건데
중국 총점에서 이제 보면 알겠지만 중국이 십삼 점 전체 이 지수에서 어, 한 십삼 점 육 퍼센트 전년 대비 이제 올라갔고, 지금 미국은 좀 떨어졌고, 어, 지금 뭐, 어, 지금 뭐 중국과 인도를 빼고는 다 지금 떨어졌습니다.
떨어졌고, 예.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중국이 아까 우리가 얘기했다시피 지금 미국이 중국 때리면서 기술 자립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라고 했죠. 이번에 중국판 노벨상을 주는 이런 형사 같은 게 있어요.
네.
거기서 이제 어떤 말을 했냐면 유명한 그 십 년 마일검이란 말을 했죠. 십 년 동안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칼을 간다. 그 십 년 마일검이라는 옛날 당나라 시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걸 하나를 내가 그 사람을 하기 위해서 십 년 동안 칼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진짜 무서운.
예, 예. 그 말을 그, 그 자리에서 왜 언급하냐고. 과학기술대학 상 주는 그 자리에서. 알아듣겠죠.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게 좀, 좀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의 중국이 아니라 제가 사 년 전에 더 차이나를 썼을 때 그걸 강조를 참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한국 자료도 뭐 팔겠지만 주로 이런 유럽 자료, 미국 자료, 일본 자료만 썼다고요. 왜? 중국 자료 쓰지도 않아요. 안 믿기 때문에. 예.
음, 거- 예, 확실하지 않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미국 자료, 유럽 자료.
네.
그래야지만 믿, 믿으니까. 근데 그 데이터를 했는데 올해 들어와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했던, 정부에서 했던 것들이 이제 진짜 우리를 추월했다 나오는 건 이제 이게, 이건 뭐지? 뽕 하고 충격이 가해졌던 것들이지. 그럼 인덱스 보면 순위도 보시면 아시면 하버드 일 등이고요. 다음 십 위가 엠아이티, 나머지 이 위부터 구 위까지는 다 중국 대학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중국이 이제 계속 이제 차이나 테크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게 됐다라고 이제 보는 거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조금 예를 들면 이제 뭐 이런 것들이죠. 우리가 어, 업종을 좀 이야기를 좀 해본다라면 우리나라 입장에서 본다라면 이미 엘시디는 중국에 넘어갔고 이미 그러면 이제 오엘이디인데 오엘이디도 어, 사실 제가 어, 코로나 있기 전 이천십구 년도에 중국 심천이라는 곳에서 삼성 디스플레이 엔지니어 분들과 만난 적이 있는데 그때 그분이 했던 말이 기억이 납니다. 교수님, 아 지금 엘시디는 뭐 이제 뭐, 뭐 게임이 끝났으니까 근데 오엘이디도요, 예, 우리가 한 삼, 사 년 버틸까요? 중국이 따라올 거. 그 당시 때 그랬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점점 현실화되고 되고 있는 것들이죠.
현실화되는.
그리고 이제 우리 국내에서는 아시겠지만 뭐 로볼락이 만든 뭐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뭐 삼성전자나 엘지전자보다 훨씬 더 많은 마켓 쉐어를 가지고 있고, 근데 그거 주문해 보신 분 그러더라고요. 이게 중국산 제품이라고 하기에는 포장도 정말 잘 이렇게 해놨고, 뭐 시장은 거짓말 안 하잖아요. 어쨌든 한국에서 사실 한국 시장에서 중국 로봇 청소기가 삼성보다 엘지전자보다 더 많이 팔린다고요?
그쵸.
그렇습니다.
아, 네. 가전은 이제 삼성, 엘지였는데.
어, 그런데, 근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할 것이냐고요. 이제 그런 부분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까요? 아까 모빌리티 자율주행 이야기했잖아요. 중국이 이제 우리를 앞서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 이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올 일월 달에 처음 이제 충격을 받았던 이제 뭐 아마 대통령 보고했던 게 첨단 모빌리티 기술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중국이 팔십육, 우리가 팔십사입니다 했는데, 어, 사실 조금 더 이걸 제가 이제 추측을 해본다면 오 년 뭐 한 뭐 좀 더 지난다라면 뭐 십 년까지 안 갑니다. 오 년 정도 지나면 격차가 더 벌어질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결국은 첨단 모빌리티는 주행거리의 싸움이에요.
네.
실험실에서 많이 달려본 모빌리티는 의미가 없다라고요.
그쵸? 예.
우리나, 우리나라에서 일 등을 하는 기업이 있어요.
실행, 예. 음.
주행을 했는 게 지금까지 작년 최종까지 보면 한 사십만 킬로미터 정도 달렸어요. 근데 중국의 뭐 아, 우리가 아폴로, 그러니까 바이두관 아폴로가 어, 주행, 실제 주행거리가 얼마냐면 구천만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네.
구천만 킬로미터. 지금 뭐 베이징보다는 중국의 호북성 우한이라는 동네를 가시면요, 진짜 택시기사 없습니다.
다 자유.
그냥, 그냥 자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에이아이잖아요. 이런 거죠. 사람이 들어오잖아요. 사람 들어오면, 그러니까 발을 오른발이 먼저 나오냐, 왼발이 나오냐, 그 다음 액션을 얘가 돌리는 거, 머리를 에이아이가 데이터에 의해서. 그 다음 사람이 이렇게 돌아가느냐, 고개 이렇게 돌리냐에 따라서 확률적으로 튀어나온다, 안 튀어나온다를 얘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어, 어.
왜? 엄청나게 모여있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이제 벌써 이제 이거는 지금 아니지만 이게 더 실험, 실험실에서의 주행거리는 의미가 없다.
더 되겠죠. 예.
실전에서 많이 뛰어본 놈이 최고야. 이, 이런 거거든요.
추월당했다는 보고서를 보고, 그다음에 이제 대책을 마련하지 않나요, 한국은?
음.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지금 정부에서 이제 여러 가지 뭐 로봇 산업, 지금 반도체, 뭐 전반적인 대응책을 지금 하죠. 충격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좀 제가 걱정되는 부분들은, 제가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갔을 때 우리나라가 한중 간의 기술 격차를 이야기할 때 뭐 우리가 한 오 점 육 년 앞서고 있어 막 그런 말 많이 했거든요.
네.
그때는 우리가 좀 훨씬 앞섰어요. 근데 어떤 일이, 그건 어떤 일, 우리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팔 대 주력 산업, 뭐 미래 먹거리 산업, 이 말 들어보셨죠?
네. 네.
차세대 성장 동력 산업. 이게요, 했다가 다음 정부가 들어오면 다시 원점을 다 지워버리고 다시 이게 더 중요해. 우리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갈지자 갈지자 행사해요.
지속성이 부족하네요. 음, 음.
하나가 방향성이 정해지면 정권의 감시에 꾸준히 밀어야 돼. 우리가 이게 먹고 살 거라고.
음, 미래복거리니까.
예, 중국은 어떻게 했다? 딱 그거라 지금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
공산당이니까.
그러니까 지도자가 바뀌어도 그 정책의 변화가 없어. 그냥 쭉 가는 거야. 우리는 뭐야? 그러니까 이는 뭐 우리 우리는 뭐 그쵸, 자본주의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민주주의 국가긴 한데 민주주의든 뭐든 간에 우리의 먹거리, 미래 자손들을 위해서는 정책의 방향성은 정, 이 전문가들의 방향, 이게 앞으로 대한민국 먹여 사는 산업이 하면 그거는 어느의 이 정치와 이념을 다 떠나서 그냥 꾸준히 지켜가야 돼. 근데 우리는 뭐 갈지자를 버렸다, 갈지자를. 이거 하다 이거 없애고 없애고. 그래서 제가 비교를 해봤다고요. 이십 년, 이천 년, 이십 년 전, 그러니까 이름이 다, 이름도 다 바뀌고, 이름도 뭐 팔 대 주력산업, 십이 대 산업, 이렇게 갔다 갔다 뭐 육 대 산업, 먹거리 산업, 신성장 동력 산업, 맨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어, 기술을 어떻게 했나? 네.
첫 번째, 그러니까 정부는 정확한 참 우리가 기본적으로 테크에 대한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기술력, 지금 결국 기업이 만들어냈던 건데 하나가 정해지면 그냥 영향을 안 받고 꾸준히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 해야만 되고 지금의 상태에서 이제 인식했잖아요, 어려움. 두 번째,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윤석열 정부가 와서도 규제 없앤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여전히 여전히 에, 현장의 목소리는 심각합니다. 기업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대한민국은요, 아, 플레이어보다요, 뭐 심판이 더 많아요.
관심파이 더 많다고 하죠. <laughs> 네.
예, 예, 심판이 더 많아요. 예. 아, 드론을 뭘 하나 해보고 싶어요. 우리나라는 드론 잘 못 띄우는 거 아시죠? 그, 예, 많으니까 어쩔 수 없다.
여러, 네, 제약이 있어. 네. 규제.
근데 뭐 중국은 뭐 드론 뭐 하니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규제 부분에서는 뭐 매우 좀 심각한 거죠. 다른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재난, 재난형 로봇. 그러니까 불이 났을 때 소방관이 안 들어가고 불 끄러 가는 로봇이 있었어요.
네네.
그게 옛날 대구 지하철 참사 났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했었는데, 그 이후로도 불이 많이 소방관 분들이 아, 아까운 생명 부분들이 다 발생했어요. 근데 그 대구 참사 정부에서 돈을 내고 보고서를 해서 이제 어떻게 그, 그러니까 재난이 로봇을 다, 다 만들어 놨는데 투입이 안 된대.
아,
이게, 이게 중앙정부도 있지만 지방정부 뭐 다 이게 이해 당사자가 많아서 뭐해서 안 되고 뭐해서 안 돼가지고 사람은 죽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잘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큰 문제라는 얘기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정부는 뭘 하냐면요, 정책의 변화는 비전을 줘야 돼. 우리가 갈 거라고. 그러니까 기업들은 흔들지 마.
흔들림 없이 간다.
우리 갈 거라고. 그래 믿음을 줘야지만 기업들이 뭘 해요? 투자를 해요.
근데 지금 어렵죠. 네.
예? 이게 지금 여기까지 왔다, 이런 식에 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차이나 테크를 지금 말하는 오늘 방송에서는 우리가 지금 객관적인 데이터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고, 우리 정부에서 발표한 데이터를 보면서 우리가 조금 곰곰이 생각할 필요가 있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자성할 필요가 있다. 세 번째 마지막 하나 더 드리면, 지금 주변에 이제 제 주변에서 뭐 예를 들면 기업에서 엔지니어하고 계셨던 분들, 엔지니어 분들이 중국으로 많이 넘어갑니다. 예.
대우를 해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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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으로 많이 넘어가면 대우를 많이 해주는데, 이게 이제 인재에 대한 부분들인데, 이게 이제 우리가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들인데, 사실 이게 최근에 이제 올해 중국 정부에서 이제 이런 미중 간의 이슈가 크기 때문에 엔지니어를 막 유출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진짜 이 젊은 학자, 박사를, 그러니까 우리 이공계 쪽 하는 사람 부분에서 한국에서 대우 잘 못 받고 비정규직 있는 사람들, 지방 연구소, 대학의 산하의 연구소 훨씬 돈 많이 주니까.
예. 음. 네.
이런 걸 보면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우리 인재에 대한 소중한 부분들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싶고, 중국 얘기를 하나만 더 하면 중국은 어떤 게 있냐면요, 중국에 만인계획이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게 있냐면 이제 어린 영재들을 예를 들면 한 만 명을 뽑습니다. 그 중에서 그애들 등급을 나눠요.
음.
그래서 일 등급 정도, 그러니까 백 명, 일 퍼센트 됩니다. 그 다음 이 등급은 뭐, 그 다음 순서가. 그러면 어린 영재, 우리가 영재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냐면 진짜 어릴 때 뭐, 초등학생이 대학 수학 푸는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은 전국적으로 다 뽑아. 그러면 일 퍼센트 된 애들은 특별 관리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대학 교수급들이 월급 줄 테니까 넌 대학 교수 하지 마.
영재들을 육성.
너는 여기만, 여기만 붙어. 이게 앞으로 십오 년, 이십 년 뒤에 노벨상 받게 당신 만들어. 예. 대학 교수 하지 마. 강의 안 해도 돼. 이게 무서운 것 같아요.
그네요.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우리가 인재 부분들이 단순하게 어, 중국인은 그냥 퉁으로 봤을 때 보는 거랑 또 이런 중국이 변화되는 것들을 좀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다. 네 번째는 음, 우리의 장점이 결국은 스피드하고 유연하다는 거거든요. 중국은 어쨌든 크고 이게 전체 공산당이 움직이는 거지만 우리가 더 유연하고 빠르게 움직이겠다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비유를 하는데 이런 이제 빅 피시하고 스몰 피시를 얘기를 합니다.
네.
중국은 어, 이런 공산당에 의해서 뭉쳐진 이런 지금 혁신을 만들어낸 빅 피시가 우리를 지금 막 따라오고 있어요. 따라오고 있고 이미 여러 가지 우리가 오늘 말씀드렸던 데이터에도 보셨다시피 이미 우리를 추월했다라고 이제 우리도 인정을 하기 시작했. 그게 이천이십사 년이 처음인 거죠. 그래서 더 충격이 가는 거고 차이나 테크라는 말이 좀 이슈가 되고 있다. 그래서 조금 더 스피드하고 유연하게 움직여서 빨리 지금 앞으로 나가야 된다. 그래서 이 스피드하고 유연한 스몰 피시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제 만들어내냐. 결국 한중간의 초격차 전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냐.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스피드하고 유연한 스몰 피시의 장점을 최적화하라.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기술 경쟁력을 이야기를 하면 그건 기업들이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기술 경쟁력이란 말보다는 이 혁신 경쟁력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이 기-, 이 많은 기업인들이 더 혁신할 수 있도록 어, 이 무대를 더 만들어주는 게 더 필요하고, 그다음에 정부가 좀 더 객관적인 부분에서 지금 그게 한국이든 중국이든 우리가 비전을 제시를 하고 변함없는 노력 속에서 기업들이 투자와 이 알앤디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공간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이게 여러 가지 정치라는 이슈 때문에 묻히고, 그럼으로 인해서 혁신 경쟁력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서 기술 경쟁력, 산업 경쟁력 이게 다 해야 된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혁신 경쟁력을 위한 제고가 필요하다. 어, 정부가 뭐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별법 이런 것도 만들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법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법에서 어, 이어지는 여러 가지의 지금, 음, 좀 조치들을 좀 더 구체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이, 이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현장과의 괴리가 좀 있다. 그 괴리감을 없애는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중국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이 한국의 기술력을 다 뛰어넘고 앞으로 더 나가고 있고 향후에 점점 더 기술 격차가 커질 것만 같은데, 지금 교수님이 해주신 이런 조언과 대응 방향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돼서 한국 경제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겠, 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